안녕하세요. 당도서관 코너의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사월 당뇨 뉴스를 정리해볼 시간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도 아주 재미있고 흥미로운 당뇨 뉴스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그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뉴스는 당뇨병 환자가 신체 활동을 게을리하면 삶의 질이 떨어지고 통증이나 불편감도 더 겪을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대 목동병원 가정의학과 이홍수 교수팀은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오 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참여한 성인 당뇨병 환자 팔백삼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요. 팔백삼 명의 당뇨병 환자를 신체활동을 하는 그룹과 신체활동을 하지 않는 그룹으로 나누었고요. 그 기준은 매주 중강도 이상의 운동을 최소 백오십 분을 하는가 였습니다. 대한당뇨병학회에서 당뇨인들에게 권하는 운동량이 매주 백오십 분 이상의 중강도 운동이죠. 그래서 연구 설계 또한 매주 중강도 이상의 운동을 백오십 분 이상 한 사람들은 신체활동을 한 그룹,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신체활동을 하지 않은 그룹, 이렇게 나눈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 당뇨병 환자 중 신체활동을 하지 않은 그룹은 사백팔십사 명이었고 신체활동을 한 그룹은 삼백십구 명이었다고 하는데요. 신체활동을 하지 않는 그룹이 더 많다는 사실에 우선 놀랐고요. 연구 결과 신체활동을 하는 그룹에 비해 신체활동을 하지 않는 그룹의 삶의 질이 낮을 가능성은 이 점 육 배 높았고요. 통증, 불편감을 겪을 위험은 일 점 팔 배였다고 합니다. 적절한 운동이 삶의 질은 높이고 통증이나 불편감은 감소시킬 수 있다니 운동을 안 할 수 없겠죠. 두 번째 뉴스는 밤에 불을 켜놓고 자면 당뇨병 발병 위험이 높아진다는 소식입니다. 미국에서 연구 결과 희미한 불빛이 있는 방에서 잔 사람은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했다고 하고요. 더불어 비만 위험까지 높였다고 합니다. 밝은 빛이 있으면 수면을 도와주는 호르몬인 멜라토닌 호르몬의 분비가 감소한다고 하는데요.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면 숙면을 취할 수가 없고, 그렇게 되면 포도당을 주되게 사용하는 뇌가 숙면을 취할 수가 없겠죠. 그 상태가 되면 간이 포도당을 계속 공급해주게 되고 그 결과 혈당이 올라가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고려대 정신의학과 연구팀에 따르면 실제 잠잘 때 작은 물체를 겨우 인식할 정도의 약한 빛에 노출된 사람은 다음날 일시적으로 뇌 하부 전두엽 기능이 저하됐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잘 때는 무드등을 끄고 전자기기는 멀리 치워서 빛을 완전히 차단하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 뉴스는 건강관리 어플을 이용해 고혈압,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을 관리했더니 효과가 있었다는 소식입니다. 서울대병원 가정의학과 윤영호 교수팀은 직접 개발한 건강관리 어플의 효과를 비교하기 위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중 하나 이상을 앓는 환자 백십칠 명을 각각 실험군과 대조군으로 나누어 세 달간 변화를 관찰했고요.
실험군은 제공된 어플을 사용했고 대조군은 같은 내용의 책자와 통상적 약물치료만 제공받았다고 합니다. 그 결과 건강관리 어플을 사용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당뇨, 고혈압, 이상지질 혈증의 목표 수치를 달성한 비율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어플을 통해 건강관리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마지막 뉴스는 악력 측정으로 초기 당뇨병을 예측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악력이라니 생소하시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악력이 맞습니다. 자세히 살펴볼게요. 미국 오클랜드대 연구팀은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사 년 미국 국가건강검진에 참여한 성인들의 악력과 건강상태를 분석했고요. 그 결과 체중 대비 악력이 낮은 사람은 당뇨병 위험이 높았다고 합니다. 악력이 왜 중요할까요? 악력은 전신의 근력을 반영하는 지표이기 때문인데요. 근육은 포도당을 많이 소모해주기 때문에 근육량이 많으면 포도당을 많이 흡수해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원활한 혈당 조절을 위해서는 적절한 근육량이 필요한데 악력을 통해 이러한 근육량, 근력을 평가할 수 있기 때문에 악력을 가지고 연구한 것입니다. 악력을 통해 전신의 근력을 평가할 수 있고 더불어 당뇨병 위험도 예측할 수 있다니 참 신기하시죠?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해서 악력도 키우고 결과적으로 당뇨병 관리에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월에도 더욱더 알찬 당뇨 뉴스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